안녕하십니까. 여기는 서울의 모처인데 여길 들어가면 거진 뭐 타임머신이다. 전꼰시를 좋아하시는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특별히 이거 찾아왔습니다. 일단은 보시면 아시겠지만 롱베케이션이라는 가게입니다. 이 롱베케이션은 눈치를 채셨을지 모르겠지만 기무라 타쿠야가 주연한 엄청 유명한 일드의 제목입니다. 네. 그리고 또 거기서 나온 노래가 하나 있죠. 랄랄라 러브송이라고. 잠깐 보고 바로 요런 노래. 엄청난 히트곡이죠. 일단 들어가서 어떤 옷들이 있고 뭐가 있는 데인지 좀 한번 보겠습니다. 가시죠. 보시면은 엄청난 제품들이 어, 있습니다. 이거 뭔지 아세요? 이거 백투더퓨처에서 스포츠 그 스코어 같은 게 기록되어 있는 책이에요. 역대. 그래서 이걸로 그 나쁜 놈이 돈을 왕창 번다. 그 책입니다. 요거 기억하시는 분들 많으실 거예요. 요 모자. 아가씨. 그 아가씨가 아니고 안드레 아가씨라고 엄청 유명한 테니스 선수가 있어요. 그분의 모델인데 이거를 엄청 썼습니다. 사람들이 옛날에. 요거랑 비슷한 게 이게 이제 에미넴이 에미넴이 엄청 썼던 모자. 예? 엠에프. 예? 지누션의 션 형이 만들었던 브랜드죠. 우리 때 남자들이라면은 다 썼던 향수. 폴로 스포츠. 냄새를 아우 뿌리고 싶다. 그리고 또 엄청난 또 모자가, 이게 무슨 모자인지 아십니까? 양현석 아저씨 모자라고 알마니 제품인데 양현석 아저씨가 하여가 정도 때부터 쓰고 나오셨거든요. 근데 그 후로 몇십 년간 쓰고 나오십니다. 그래서 뭐 전 세계에 있는 알마니 이 모자는 양현석이 다 샀다, 그런 얘기가 있을 정도로 네, 그런 양현석 씨 제품입니다. 이런 건 뭔지 아세요? 육십일 번 찬호박 한국 특 코리안 익스프레스다.
구십사 년 제가 엘에이에 처음 갔을 때.
어? 좀 이제 옛날 것들을 이제 보여드리면 이게 우리가 전꼰시에서 했던 거 있죠. 슈퍼볼. 슈퍼볼의 원조다. Up in Smoke Tour라고 요 세 형이 이제 슈퍼볼에 나왔던 형들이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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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옛날에 우리 많이 신었다. 이거 이 멋쟁이 형들이 신었던 이거, 이거 요즘에 보기 힘든 신발. 이것도 제가 중학생 땐가 신었었어요. 이 찰스 바클리거든요. 에어 십이 맥스. 하, 이거 기가 막히지. 차, 여기가 또 이게 미, 약간 미쳤다리 미쳤다리 공간. 이거 알지? 제이슨 리가 갖고 나왔었던 그 신발이잖아요. 서태지 형이 신었다고. 다 이렇게 뒤로 돼 있어. 이 이게 야, 씨더블유 크리스 웨버 전설의 농구 선수. 이거 우리 중학생 때 애들 엄청 신었거든요. 이런 게 여기 오면 다 있다. 어? 이런 가방들. 이런 거는 또 이제 압구정 가면은 애들이 또 딱 교복에다가 그때 루즈 삭스 말하면 뭐 아나? 루즈 삭스라고? 반윤이 누나 스타일로. 또 엄청난 게 여기 있지, 자켓이 이게. 참. 우리 기무라 타쿠야 형이 이거 어디서 히어로에서 난리가 나. 가죽이에요? 개 비싸겠죠? 어, 근데 일드를 뭐 조금이라도 보신 분은 잠바만 봐도 바로 아는 제품이죠, 이거. 드라마 살짝 보고 오시죠. 하, 여기서 입었다. 쿠리유. 쿠리유 켄지가 입었다. 이거 그때 입고 있었던 것 같아, 사우스 코드가.
맞아요.
그죠? 음. 사우스 코드가 입고 있던 잠바예요. 이야, 이거 누구야? 어? 코비 브라이언트. 이거 누구야? 찬호박. 박찬호다 이거야. 이거 갖고 싶다 근데 이거. 이거 이렇게 하고 찬호 형이 옛날에 삼보컴퓨터 씨에프 나왔었죠. 딱. 그래서 도대체 여기 보물 같은 옷과 신발들을 어디서 이렇게 구해왔는지 아셔야 될 게 이게 세 팀이 같이 하는 겁니다. 이십 세기 소년들, TRPT, 롱배케이션. 어찌됐든 앉아서 얘기를 좀 해보겠습니다. 갖고 싶은 거 있어요?
어, 사주시는 거예요?
아니, 못 사요. 여기 비싸. 그 제가 아까 처음에도 말씀드렸지만 약간 여기 들어오면 약간 타임머신이에요. 그래서 과연 이 타임머신 같은 장소를 만드신 분들이 누군가 얘기를 좀 해보자. 두 분 일단은 모셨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네.
반갑습니다.
한 분씩 소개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laughs> 저는 어, 본업은 저기 한남동에서 men's shop을 운영하고 있고요.
음.
서브로는 지금 이 공간 롱바케 garage를 창민 대표랑 같이 좀 운영하고 있어요.
음. 아.
네.
네, 저는 이창민이라고 하고 원래 본업이 있는데 사이드 잡으로 이제 처음에 옷을 시작하다가 이렇게 샵까지 하게 된 브루스 형입니다.
네. 네.
애칭은.
다 일단 어찌됐든 본인들의 일을 하고 계시고, 요거 이제 세컨 잡. 약간 그런 느낌.
부캐인데 이제 본캐가 되고 싶은.
어, 사실은 여기는 지금 삼자 팝업은 끝난 상태입니다.
네. 네.
문은 닫았고, 요게 이제 garage를 보수를 하셔서 좀 더 나은 모습으로 준비 중이신 가운데 내가 여기서 굳이 촬영을 하겠다 그러니까 이렇게 오셔가지고 가게를 열어주신 거고, 내가 이거 여기를 와야 되겠다고 한 이유가 일단 첫 번째는 그거예요. 제가 전꼰시라는 컨텐츠를 하는데 그때 당시 라이브 방송에서 입었던 의상들 뭐 이런 걸 막 얘기해요.
그죠, 그죠. 어.
네네.
근데 나는 없잖아, 그 제품이.
어,
음.
보여주고 싶은데.
그치.
이런 게 내가 그렇게 얘기했지. 메소드맨 나이키 장갑,
네.
지누션.
네.
지누션, 어, 신메스 다 끼고 이거 하나씩 다 있었거든.
씨비메스.
이런 것도 있고, 진짜 신기한 거는 이것도 있어요. 이거 한번 보여주세요. 여러분들 또 이거 다 촥 호버보드. 야, 이게 이건 뭐 어디서 산 거예요?
그 이베이 검색하시면 남녀노소 누구나 구하실 수 있습니다.
아, 나와요? 어, 그래요?
네. 아무도 국내에선 잘 안 산다는 것 뿐이지. 이것도 그 이 편에서 박사가 썼던, 네.
박사님 쓰신 거, 안경. 그리고
호버보드
여기에 딱 올려야지.
에어맥.
그치.
맥 딱 이렇게 딱
에어맥.
네.
축해갖고 발 딱 넣으면 축착. 저는 제일 궁금한 게 옷이나 이런 거를 어디서 이렇게 구하셨어요?
꾸준히 모아보다가,
아, 그냥, 그냥 자기가 좋아서 모은 거예요?
사실은 이게 시간이죠, 시간.
네.
어,
지금 당장 이걸 하기 위해 구한 게 아니라
네.
어.
그 오랜 시간 동안 구해져 있던 것들을 여기 이제 보여드리게 된 거지.
갖다 놓은 거구나.
예.
아, 그러니까 이게 여러분들도 저랑 똑같은 마음이시겠지만 단순히 이제 옷을 하나 사고 신발을 하나 사는 게 아닌 것 같아요. 그냥 그때로 돌아가는 느낌. 이거 하나 갖고 집에 가서 이거 한번 신을 때, 이거 한번 볼 때, 그거를 사는 거잖아요, 솔직히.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이제 이 추억이란 게 얼마나 많이 소중해지니까 그런 거를 제공할 수 있는 그런 샵인 것 같아서 너무
음.
정확하십니다.
좋고, 저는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 영포리죠. 젊은 사십 대들이 우리가 좋아하는 거 하나씩 해도 돼.
조금씩 그런 걸 느껴요. 왜냐면은 같이 오시는 고객분들이 주로 애기랑 같이 오는 분들이 많은데 와가지고 애기 달래면서 막 열심히 구경하고 있고, 근데 애기가 막 좀 찡찡대면 저 다시 올게요 하고서 이게 갔다가 또 오셔가지고 뭐 하나 사가고.
어, 어, 음, 어, 저는 그래서 이런 게 많아져야 돼. 그래야지 우리나라도 진정한 이 문화 강국이 되는 것 같아요. 뭐 너무 큰 소리를 해서 좀 그런데 이런 게 서브컬처고 여기 여러분들의 추억이 많이 있으니까 리뉴얼이 끝나니까 여러분들이 찾아오시면 좋을 것 같고, 또 화면만 보셔갖고 여기가 어딘가 싶으실 텐데 봉천동이거든요, 여기.
맞습니다. 네.
근데 여기 있어서 엄청 신비로운 것 같아요, 저는. 롱바케이션 앞으로도 뭐 인스타 팔로우 해주시고 계속해서 어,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 롱바케이션 가라지에서 또 다른 두 팀 대표분들을 또 모셨습니다. 인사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네, 네,
<clears throat> 이십 세기 소년들 전백준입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브랜드 TRPT 대표 최요한입니다.
이십 세기 소년들 알고 있었어요. 인스타를 통해서 아, 미친 사람들이 있구나. 아, 신발을 어디 거, 저 과거에 가서 신발을 갖고 오는 사람들이 있다. 쿤타도 이십 세기 소년들 통해서 신발을 좀 샀죠.
예, 예, 맞습니다.
네. 쿤타가 갖고 나온 그 많은 올드 포스들이 여기가 바로 그 진원지입니다. 네, 그리고 티알피티는 아티스트들이 좀 그 포스트를 해줘서 본 것 같아요.
그쵸. 조금 이제 제 거를 taste가 맞으시는 분들이 많이 이제 직접 구매해 주신 분들도 있고 많은 분들이 좀 좋아해 주셨던 그런 게 좀 있었죠.
음. 이 이십 세기 소년들은 좀 더 이제 더 매니아스러운, 그러니까 예를 들면 내가 갖고 싶은 서태지와 아이들이 신었던 포스 같은 거는 그런 건 크림이 없거든. 내가 뭐 크림을 사랑하지만 없단 말이에요. 그런 거는 또 이십 세기 소년에서 뭐 워낙에 그냥 신발을 좋아하셔서 이게 일이 되신 거예요.
그렇죠. 신발, 의류, 액세서리. 이제 저 같은 경우는 구십오 년 맥스부터 시작해가지고 조던 쭉 하면서 이제 또 그 시리즈를 알게 되면 과거 시리즈도 다시 돌아가게 되잖아요.
어, 어, 아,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그러면서 그런 거 계속 재미를 가지다가 쿠키니, 세이즈믹, 프레스토 이런 시절 다 겪어가면서 이제 신발을 놓질 않았었죠.
어, 그러면은 저기 롱바케 두 분은 본업은 또 따로 있으시고 요것도 하시는데, 대표님은 이게 완전 full, full 주업.
네네. 거의 이제 주업으로 삼, 삼으려고 이제 그래서 이제 같이 하는 형님이 이제 한 분 계시거든요.
어, 어, 네.
그래서 오사카에 이제 매장을 하나 준비 중이어서 유월 달에는 오사카에도 오픈을 할 것 같고, 네, 여기 이제 TRPT 대표님하고 또 보기만 해도 추억이 될 수 있는 그런 제품들을 좀 입점시킬 수 있는 그런 일을 한국에서 좀 전개해 보려 하고.
어, 아, 또 월드와이드로. 음, 음. 그 티알피티는 예전의 감성에서 새로 만드는 약간 그런 브랜드라는 느낌이 제가 좀 들거든요.
네, 그렇죠.
요게 이제 아까 우리가 쑥 훑었던 그 Up in Smoke 투어 티인데 전설의 투어예요. 닥터드레 크로닉 앨범 나왔을 때 했던 투어인데 여기 뒤에 보면은 같이 투어 돌았던 도지들이 쫙 이런 느낌의 의류를 뭐라 그래야 되죠? 이런 bootleg.
Bootleg, 네, bootleg이고 이제 그런 노래가 될 수도 있을 것이고 뭐 엔비에이 플레이어 아니면은 뭐 래퍼들 이런 사람들한테 헌정하는 그런.
어. 음. 음. 그래서 이게 오히려 요즘에 이렇게 나오니까 되게 신선한 느낌이 구십 년대 말에 이천 년대 초에 봤을 때랑은 또 다른 느낌이 아닌가. 그러니까 이제 요즘 친구들이 봐도 되게 신선한 느낌이에요.
그렇죠.
이제 우리 이십 세기 소년들 대표님한테 뭐 다른 분들도 궁금할 것 같아서 제가 물어보는데 이미 옛날에 나온 제품들을 구하셔야 되잖아요.
네네. 네네.
어떤 점이 제일 힘드세요?
일단은 상태 좋은 제품 찾는 게 가장 어려운 것 같고, 그 다음에 이제 요즘은 좀 빠른 것들 좋아하시잖아요.
어...
근데 모든 제품을 저희가 뭐 다 매입을 해놓은 상태는 아니에요.
어...
그래서 뭐 사이즈가 맞거나 상태가 맞으시면 바로바로 보내드릴 수는 있는데, 간혹 다른 제품들 같은 경우는 좀 시간이 걸리실 경우도 있죠.
그 저도 예전 신발을 엄청 갖고 싶어요.
네.
제가 이 신발도 이게 지금 여기가 지금 다 지금 비닐로가 띠, 이게 지금 이렇게 됐어요.
네.
이게 오래되다 보니 이런 게 다 띄어지고 이게 안에 같은 경우는 밖에서는 깨끗해 보여도 안에가 가수분해가 일어날 수도 있고 이런 부분은 판매하실 때 어떻게 하는지가 제가 궁금해요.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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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수분해가 일어나니까. 네. 네, 네. 그러니까 그냥 원판 그대로 원하시는 고객분들도 계시고, 그, 네네네.
아, 건들지 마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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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그냥 추억을 간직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 아니면은 직접 구매하셔서 아시는 복원 업체, 뭐 저번에 이제 방문하셨던 사우스코드 같은 경우 있잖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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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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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요, 맞아요. 사우스 코드도 있죠.
거기서 이제 남노 뽈록이 엔아이씨 포스 뭐 이런 거 인디랑 다 보셨던 거 있잖아요.
예, 예, 예.
그건 또 저희 제주도 고객님이 구매해 가셔가지고 그렇게 복원을 맡기신 거고.
아, 그분이 한 사람이 다 산 거예요?
네네네. 한 분이 세족 사가신 걸로 기억을 하고 있습니다.
아, 끝으로 이제 이 문화를 사랑하고 있고 원하고 있고 뭔가 추억으로 돌아가는 우리 이 동지들, 우리 꼰대들 이게 그냥 뭐 마지막으로 한마디씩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laughs> 음악인 것 같아요. 이런 문화 자체가 다 음악에서 시작해서 이렇게 파생이 된 것 같아서, 옛날 음악 들으면 그때 추억이 나서 좋듯이 신발이나 의류 또한 똑같고, 또 최근 신발이나 또 최근 의류의, 의류 액세서리도 새로운 느낌을 줄 수 있는 거니까 다양한 제품 많이 찾아드리겠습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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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네.
잘 부탁드립니다.
TRPT 대표님.
네, 저 같은 경우는 일단 뭐 TRPT 많이 사랑해 주시면 좋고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모두를 위한, 다수를 위한 옷을 만들고 싶지는 않거든요.
음.
제가 좋아하는 거랑 코드가 맞는 분들 와서 구매해 주시고 좋아해 주시면 정말 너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드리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예, 감사합니다.